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오니 내게 감사함이 넘치나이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깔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능력 주시네. 아멘. 시편 이십이 편은 이 가혹한 고난들이 찾아왔을 때, 또 애간장을 녹일 만큼 고통들이 나에게 왔을 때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아, 이십이 편입니다. 이십이 편에 어제 우리 수요일 저녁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찬송 드리는 것을 이 다윗은 참 좋아했습니다. 왜 좋아했느냐? 그냥 뭐 기분이 좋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고난과 역경과 어떨 때는 이 아들의 반란으로 도망가야 되는 신세를 졌다가 하나님의 보호막을 통해서 그가 깨끗하게 또 승리하고 나니 자동적으로 입에서 찬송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이십오 절에 보니까 큰 회중 가운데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이다. 그렇습니다. 환난 중 그리고 큰 회중들, 군중들 속에 있다 해서 자기가 승리의 감격은 자기 마음에 도취되어지고 무기로 승리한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주신 것도 아니고 찬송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인데 내 마음에 승리의 감동, 승리의 기쁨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다. 이 하나님이 자기 마음에 가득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우주에 충만한 것처럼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충만했습니다. 그래서 고난 속에서도 기뻐하고 감사하고 이기고 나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여러분, 찬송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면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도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뭐냐? 찬송받기 위해서다. 하나님이 찬송을 그렇게 받으시기를 좋아하시는데 우리가 드리는 찬송은 내가 뭐 하고 내가 무엇을 이기고 내가 무엇을 즐기고 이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계신 하나님이 이기고 나면 즐거워서 내 마음에서 자꾸 하나님이 야, 찬송을 해라, 찬송을 해라. 그러면 나도 모르게 흥얼흥얼 거리면서 찬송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그것을 하나님은 심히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통 가운데 있는 찬송의 힘은 정말 하나님의 주셨던 능력을 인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려울 때 이기고 나면 두 주먹을 불끈 쥐고 하나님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얼마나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찬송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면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들에게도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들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이름이 자꾸 부르고 싶어지는 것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하루 동안에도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이십이 편은 고난의 시라고 한다면 이십삼 편은 안식의 시입니다. 왜 안식의 시냐? 다윗이 고난을 겪고 애간장 녹는 고통을 다 겪고 가만히 앉아서 밤을 지새우고 하나님의 주신 은혜에 고맙게 생각하고 있는 낮에 이렇게 돌아보니까 온 세상은 잠잠합니다.
여러분, 전쟁하기 전이, 전에는 무섭지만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면 기쁩니다. 그리고는 잠잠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마음속에 앉아서 이렇게 온 들판을 바라다 보니 목초에 양들이 염소들이 이리 놀고 저리 놀고 풀, 풀 뜯고 있는 그 아름다운 진짜 풍성한 모습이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가 한편의 그림들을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양을 안고 있고 물가가 있고 양들이 물을 먹는 그런 모습의 그림을 우리는 이 시편 이십삼 편 이 절을 중심으로 해서 그림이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보면 뭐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그냥 잔디 위에 쫙 깔려져 있는 것 같지만 양들에게는 잔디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양들에게는 풀이 중요합니다. 먹을 수 있는 풀, 이 풀은 우리가 그냥 막 푸른 잔디 위에 깔려져 있는 이 모습이 아니라 양들이 누워있고 양들이 다닐 수 있는 그곳에 양들이 제일 좋아하는 풀, 먹어도 영양분이 있는 풀, 이런 풀들이 잔잔하게 깔려져 있는 그 위에 양들이 이리 눕고 저리 눕고 뛰놀고 젖먹고 있는 그 모습이 오늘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물도 그냥 막 잔잔히 흐른다라고 우리는 표현이 되어 있지만은 물이 있는 곳에는 낭떠러지가 되면 거기는 폭포가 되고요. 그리고 물이 흐르는 강줄기가 넓은 곳에는 천천히 흐르고 강줄기가 좁은 곳은 물결이 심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에 있는 여기 이 물가는 그냥 아무런 흐름이 없는 것이 아니라 양들이 그냥 먹고 물을 풍성하게 먹고 마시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진짜 여유 있는 그 물가입니다. 뭐 폭포도 아니고 물결이 센 것도 아니고 양들이 먹고 그냥 쉴 수 있는 여유 있는 이 물가입니다. 그래도 우리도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삶이 뭐 그냥 단순합니까? 흐르는 물 같습니다. 여러분, 세월도 그냥 참 빨리 지나갑니다. 어릴 때는 나이가 많았으면 좋겠다, 나도 형들처럼 막 떵떵거리고 그랬으면 좋겠다 싶지만 여러분 세월이 지나놓고 보니 야, 이십 년만 더 젊었으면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야, 물은 빨리 흘러가는 거예요. 어떨 때는 낭떠러지도 생기고, 어떨 때는 막 폭포도 생기고, 어떨 때는 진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이런 날도 있는 거예요. 이런 날이 있는데 왜 우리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하느냐? 부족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의 푸른 풀을, 풀을 뜯고 있는 양처럼 어떨 때는 하나님이 주셨던 물가에 주셨던 이 생수의 물을 내 배에 차고 넘치는 이것이 있을 때 우리에게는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니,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자기의 이름을 밝혀주었습니다. 여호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부터 이끌어내라고 인도해내라고 말할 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질문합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당신이 누가 보냈느냐고 물으신다면 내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그때는 이 우리나라도 그렇지만은 이 다신론이 많았습니다. 태양 보고 뭐 태양의 신, 월요일날 이 달을 보고 있는 그런 신, 뭐 가는 곳곳마다 신들이 많았습니다. 엄청나게 신이 많았습니다. 우리나라도 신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데 오로지 하나님은 뭐라고 하셨느냐 하니까 나는 여호와다. 너희들이 내 이름을 여호와라고 지어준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스스로 여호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말합니다. 내 이름은 여호와다. 그래서 네가 여호와가 보냈다고 해라. 여호와가 그럼 누굽니까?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아니고 여호와는 스스로 계시는 자다. I am that I am. 나는 영원히 있는 자다. 누가 나를 만든 것이 아니고 나는 스스로 있지만은 하나님은 영원히 있는 바로 그 자다. 그분이 누구냐? 나의 목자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고 힘들어하고 낙동강 전선의 마, 마무리, 진짜 뭐 사느냐 죽느냐 나라가 빼앗기냐 이런 위기 속에 있을 때 이승만 대통령과 그의 참모들이 저 진주 어, 여사이대 해군 기지가 있는 그곳에 예, 갔습니다. 이제 뭐 보류할 데도 없습니다. 그래서 맥아더 장군이 말했습니다. 각하, 우리나라가 이런 지경이 있는데 각하의 생명이라도 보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각하는 오사카로 가셨다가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오면 그때 우리 각하를 모실 테니까 우리가 각하를 떠나가고 우리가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그랬더니 이승만 대통령이 하는 말이, 나는 진해를 떠난다면 차라리 총으로 나를 쏴라. 나는 진해를 떠날 수가 없고 대한민국을 떠날 수가 없다.
여러분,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 맥아더 장군과 그들의 모든 식구들이 정말로 전쟁에 의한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그래서 이 진해에서 첫 예배를 드리는 그날에 이 성가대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요사에 보면 나운용 장로님이 밤을 새워서 우리가 대통령 각하도 있고 우리나라의 위기도 있는데 하나님 무슨 찬양을 드릴까요? 그랬더니 밤새도록 이리 뒹굴고 저리 뒹굴고 하다가 생각났던 찬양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곡을 밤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은혜롭게 자기 마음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탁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성가대가 찬양하겠습니다. 지금은 장로님이지만은 나온 장로님이 내가 이 찬양을 밤새도록 기도하면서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위기가 여호와는 우리나라의 이 세상의 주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목자로 하나님을 삼고 삽시다. 그래서 그 곡을 연주하고 찬양대를 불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는데, 여러분 지휘자만 그러겠습니까? 대원들도 대통령도 거기에 있는 모든 간부들도 여호와는 대한민국을 지켜주신다. 전쟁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신다. 이런 찬양의 소리가 확 퍼지고 있는 그 가운데 전쟁에서 맥아더 장군이 이제 힘을 얻고 여호와는 대한민국을 지키십니다. 그래서 인천 상륙 작전을 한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맥아더 장군과 이 이승만 대통령은 이 미국에서 만나서 참 지혜로운 아주 친구 중에 친구였습니다. 이승만이 머리가 너무 뛰어났습니다. 정말로 세계에서 뛰어난 이런 인물인데 맥아더 만나서 이 대한민국을 구출해내는데, 하나님은 그 절차적인 과정들을 쭉 들어보면 정말 하나님의 솜씨가 대한민국을 살리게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대통령들이 선거가 있고 뭐 이런 일이 있으니까 자기들 잘하겠다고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보호하고 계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러분은 가정에 하나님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나라의 목자가 되시고 여러분 삶의 진정한 목자이신 여호와가 여러분들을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삼 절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영혼을 소생시키고, 이 다윗이 자기의 삶에 대하여 돌아봅니다. 육신이 상처 입고 육신이 아파하고 육신이 잠 못 자고 이러한 일도 있었는데 자기의 영혼은 내 혼자 사는 것이 아니구나. 의로운 길을 가는 것은 내 혼자 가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과 함께 가는 것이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지금도 우리 주변에 많습니다. 우리는 늘 걸어가면서 살얼음 위에 걸어갑니다. 가다가 얼음이 쨍 하면 막 깨질까 싶어서 겁이 나듯이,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런 살얼음 위에 걸어가는데도 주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위험한 골짜기가 아니고 사망의 죽음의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기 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라파푸라는 말에서 왔어요. 이거는 악이다, 불행이다, 악한 일들이다. 우리로 말하면 참 재수없다. 우리가 이런 길을 다닐 때 이런 재수 없는 두려움이 없을 것이다. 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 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밥상을 차려주실 때, 우리는 원수 만나면 나쁜 놈 이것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가끔씩 우리에게 원수를 만나게 합니다. 여러분, 다윗에게는 진짜 용맹이 일어났을 때 누구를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골리앗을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용맹스러운 사람으로 인정을 받았지만 진짜 그때 쓸 수 있는 사람이 언제였습니까? 골리앗과의 싸울 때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바꿔서 읽어보면 주께서 내 원수란 말이 골리앗입니다. 골리앗. 우리는 원수라고 하면 나쁜 놈으로 생각하지만은 하나님은 이런 원수 같은 사람들을 세우셔서 자기의 뭘 차려주시느냐? 밥상을 차려주신 거예요. 여러분, 모세에게도 바로 왕이 엄청난 나쁜 놈입니다. 위기 속에 자기 생명을 빼앗아가는 이런 바로인데 하나님은 이 바로를 모세 앞에 밥상을 차려놓은 거예요. 차려놓았는데 이 밥상을 누가 먹었냐? 모세가 먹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내 원수의 목전에서 하나님이 밥상을 차려주시는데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우리의 잔에 풍족하려면 원수들이 많아란 말이 아니에요. 원수들은 한두 개는 있어야 돼요. 우리의 몸도 건강 관리를 잘 하려고 하면 손톱에 한번 가시에 찔려봐야 됩니다. 아, 그래서 이 건강이 중요하다. 여러분, 건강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수만 억만 장전할지라도 건강 잃으면 다 잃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이 주셨던 이 말씀처럼 한번 너희들도 건강을 한번 잃어봐라. 그러면 진짜 중요한 것이 뭐냐? 건강의 중요성을 느낍니다.
여러분, 원수의 목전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밥상을 차려주셨을 때 여러분 젓가락, 찬양과 기도와 말씀을 가지고 드십시오. 그것이 행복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 주셨던 이런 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악한 것, 불의한 일, 재수 없는 일, 걱정, 근심 이런 것을 하나님이 다 막아줄 테니 너희들에게는 내가 밥상을 차려놓을 테니 너희들은 맛있게 먹고 하나님이 주셨던 성령의 잔으로, 믿음의 잔으로 승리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안에 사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위로와 평강의 복을 나눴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의 가정에도 내 마음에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주여, 살아가는 일에, 믿음 생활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 앞에 살아가는 삶이 가끔씩 힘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푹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사망의 음침할 이런 얼음 같은 곳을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두려워하지 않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축복해 주시는 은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아직도 우리의 원수 앞에 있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원수들이 있을 때 이것으로 고민하고 갈등하고 도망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원수 앞에서도 당당하게 하나님이 차려주시는 밥상인 줄 알고 믿음으로, 기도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일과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진정으로 돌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의 기쁨이 풍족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아버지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에게 평강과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아픈 자들 치료하시고 긍휼의 복이 있게 하여 주시며 내 영혼을 소생하는 귀한 복을 주사 오늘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두 주먹을 불끈 쥐고 앞으로 전진 또 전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clears throat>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